안녕, 체리입니다. 람지굴 오늘도 시간에 켰어. 요구르트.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 저 따라하신 건가요? 아니요. 아니, 진짜 저 따라했잖아요. 아닙니다. 의심 사양해주세요. 아니에요. 따라했다고요. 이거 봐요. 링크. 어, 어, 클릭해봐야겠다. 이거 제가 더 먼저 올린 영상이에요. 혹시 님이 따라하신 것 아닐까요? 아니에요. 제가 더 먼저 올렸어요. 자꾸 이러면 저격하겠습니다. 카운터에 박제도 님이 그래놓고 합의금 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. 뭔가요? 알겠습니다. 뭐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왜 제가 저번에 성슬라임 추천한 거 안 해주세요? 저기요. 네? 근데 해명글은요? 하, 어이가 없어서 지금 올려요. 반모 가능할까요? 네, 십삼, 십팔 년 친자. 야, 나 아이브 티켓 있는데. 와, 그 어렵다던 키테티? 좋겠다. 그치? 너 줄까? 음, 나? 응, 그 대신 봉공이랑 사귈게. 어, 뭐라고? 싫지만 버전 추천했으니까. 음. 딩동댕동 딩딩댕동 아싱 이 팔. 학교 늦었다. 얘들아 안녕. 엉. 봉봉아.
오늘 다 결석했나 봐.
그래? 응, 다 결석한 것 같아. 우리 둘이 데이트? 상상만 해도 좋네. 어, 하림이다.
자.
시작! 아하! 나는 부자 하하하. 내 실시간에서 뭐하는? 왜 이래? 후추 좀 다이아줄게. 괜찮은데 알았어. 근데 그 귀신 목소리 어떻게 된 거야? 나도 몰라.
안녕, 성나.
응? 아리가. 응, 궁금해.
어? 안녕, 아리야?
아리야, 너 아까. 야, 저리.
이 약속 지켰다 지켜.
Wow.